우리나라에서 유료도로가 제일 많은 곳이 바로 부산이라고 하는데요. 부산에서 전국에서 처음으로 유료도로 연속 통행 할인 제도를 시행한다고 합니다. 부산시는 광안대교를 비롯한 해운순환도로 등 잦은 유료도로 연속 통행으로 인한 시민 체감 통행료 부담을 경감하기 위해 이 제도를 시행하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연속통행 할인 제도는 일정 시간 내 유료도로를 연속 운행하는 차량에 대해 통행료를 할인해 주는 것으로 첫 번째 요금소에서 정상 통행료를 납부했다면 두 번째 요금소를 시작으로 요금소마다 200원씩 통행료를 할인해 주는 방식입니다. 요금소와 요금소 사이를 킬로미터당 3분 이내로 통과하는 하이패스 차로를 이용하는 차량을 대상으로 시행되며 이미 통행료를 감면받는 차량은 유료도로법에 따라 중복 할인이 금지됩니다. 현재는 부산항대교에서 천마터널 간 시범 운영을 진행 중이며 미비점을 보완 개선 후 내년 상반기 중 거가대교를 제외한 광안대교, 부산항대교, 을숙도대교 등 교량 3곳과 백양터널, 수정산터널, 산성터널, 천마터널 등 터널 4곳 하여 총 7곳에 전면 시행될 예정입니다.